안녕하십니까. 공구 짬밥 15년차 윤툴툴입니다. 저는 물건을 사기 전에 구매 후기, 리뷰를 참 많이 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번에 안전화가 필요해서 이것저것 찾다가 제품 하나를 구매했는데요. 어떤 물건을 샀냐고요? 구매 후기가 제일 좋은 상품을 샀습니다. 근데 구매 후기 중에 가장 많은 말이 예쁘다, 튼튼하다, 안전하다, 편하다, 볼이 큰 편인데 잘 맞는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다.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바로 요놈입니다. 벨기에 안전공구 브랜드 세이프티 조거의 데저트 안전화입니다. 디저트 아닙니다. 안전화 어떤 거 살까 고민하셨던 분들 계시면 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진짜 많이 되실 겁니다. 요게 데저트 안전화입니다. 예쁘죠? 디자인만 보면 그냥 운동화 같습니다. 여자분들도 다양한 용도로 충분히 신으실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색상도 세 가지입니다. 국방무늬, 베이지, 네이비까지. 예쁘죠? 제가 발이 285인데 이 발목 있는 안전화 치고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한번 신고 걸어보겠습니다. 가벼운가? 힘드네요. 여기 이 뒤꿈치 부분 보시면 에어라고 쓰여 있거든요. 요게 나이키 에어처럼 충격을 흡수하는 기포인데요. 눌러보면 느낌이 다른 곳 누를 때랑 틀려요. 네. 걸을 때도 이것 때문에 약간 편한 느낌? 여러분도 사시게 되면 여기 꼭 한번 눌러보세요. 느낌이 틀립니다. 안전화 가장 중요한 게 성능이니까 이제 제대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이 안전화 앞부분 만져보면 이 쇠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나노카본 소재라 무겁지도 않고 굉장히 단단합니다. 작업하다가 팔레트 떨어뜨려서 이렇게 발등 찍힌 적이 있는데 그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바닥 부분은 아라미드 소재에 쇠가 쫙 깔려 있어서 작업하다가 못 같은 거 밟아도 끄떡 없습니다. 진짜 절대로 못 뚫습니다. 근데 이게 또 유연해. 회사 홈피에서 망치로 막 내려치고 못 밟고 그러던데 우리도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이 소재가 통풍이 잘 되는 메쉬원을 내피로 만들어서 오래 신어도 발냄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메쉬 소재라 방수는 안 되겠죠? 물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안쪽을 한번 확인해보죠. 기본 방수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비 오는 날은 하루 종일 신으면 젖겠죠? 인솔입니다. SJ 하이브리드 인솔이라는데 air cooling technology라고 써있네요. 이게 가볍고 바람 잘 통하고 쿠션이 있어서 편하고 정전기 방지 기능까지 있는 인솔입니다. 이 보기엔 허접해 보이는데 숨은 기능이 굉장히 많네요. 아디땡땡 운동화 인솔인데요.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께. 얘가 훨씬 두껍고 쿠션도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진짜 훨씬. 내부 마감을 한번 볼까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네, 진짜 잘 되어 있어요, 다. 그 다음에 뭐 바깥쪽 이런 데 바느질하고 본드 자국이나 이런 것도 없고 이런 뒤꿈치 이거 잡는 것도 튼튼하고. 아마 이쯤 되면 가격 궁금해 하실 텐데요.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가격 들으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깥쪽, 안쪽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바닥 부분 같이 한번 볼까요? 이 고무가 미끄럼 방지 outsole입니다. 네. 이 신발이 유럽 브랜드라 유럽 테스트 기준이 있다는데 SRA, SRB 어렵죠? 근데 이 어려운 용어보다 더 높은 최고 등급인 SRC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outsole이 신발을 신고 이리저리 비비고 움직여보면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게 느껴집니다. 이 경사 있는 위험한 곳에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안심하시고 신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가격 듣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제 좋은 제품들 찾아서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알람 설정도 같이 해놓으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혼자만 좋은 정보 놓치면 아깝잖아요. 자, 그럼 이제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쌉니다. 34,900원입니다. 이거 이름도 모르는 중국 브랜드도 아니고 50년 된 유럽 브랜드 제품인데 34,900원. 대박입니다, 진짜. K2 안전화 하나 살 돈으로 이거 두 족, 디월트 안전화 살 돈으로 이거 세 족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는 세 족 이 색깔별로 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안전화 많은 분들의 구매 후기에 예쁘다, 싸다, 튼튼하다, 가볍고 편하다, 이 네 가지 정도 이유면 구매하는데 충분한 이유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단점을 말씀 안 드렸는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메쉬 재질이라 현장에서 사용하다 보면 오염에 당연히 약할 것 같고요. 이 지퍼가 없어서 빠르게 안전화를 신고 벗는 게 불편할 것 같습니다. 아직 제가 사용을 진짜 오랫동안 못 해봐서 이 제품 오염이나 이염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제품 신어보셨거나 아니면 현재 데저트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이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이 영상 보시고 구입하시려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데저트 안전화 신어보셨던 분들 꼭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충전 드릴 어떤 거 사실지 고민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작년 하반기부터 현재까지 브랜드 드릴 중에서 판매가 가장 많았던 제품을 찾았습니다. 시켜서 오고 있으니까 도착하면 바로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윤툴툴이었습니다. 이거 근데 신다 보니까 사람들이 안전한지 모르더라고. 이게 등산화로 신어도 될래나? <laughs> 한번 신고 가볼까? 너무 가벼운데.